안녕하십니까. 아, 이병남 색소폰의 이병남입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는 그 슬라이드 메시지 앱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금연, 김원중의 바위섬이라는 곡의 그 영상과 이병남의 색소폰 그 배워보기의 전번 영상에서 썸네일로 만들어 별도로 그 캡처해서 그 키네마스터 앱에 보관해 놓은 것을 사용해서 그 슬라이드 메시지 영상과 썸네일 영상을 합성 편집해서 그 유튜브까지 올리는 과정을 영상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그 색소폰 배워보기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마는 지금 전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분들은 어, 지난번에 올린 그 이병남의 색소폰 배워보기의 그 영상을 찾아보시게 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어, 영상으로 직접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 스마트폰에 슬라이드 메시지에 저장되어 있는, 저장되어 있는 바위섬의 곡을 공유로 키네마스터 앱으로 이동을 시켜야 합니다. 지금부터 이동시키는 그 영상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제자, 제가 저장해 놓은, 저장해 놓은 슬라이드 앱 메시지로 들어가게 되면은, 네, 메시지 들어가게 되면은, 음, 이거를 공유를 시켜야 되겠습니다. 공유를 시키려면 여기 공유를 누르게 되면은, 음, 여기 키네마스터 앱 있죠? 아, 키네마스터 앱으로 이동을 시키게 됩니다. 아, 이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건 광고고요. 자, 그러면은, 어, 여기 키네마스터 앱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우선, 어, 이 화면을 꽉 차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이 타임라인이라고 그러는데, 이 타임라인, 이 타임라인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 cropping, 예, cropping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걸 누르게 되면은 어, 앞과 끝을, 앞과 끝을 조정해주는 바가 나옵니다. 이 cropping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맞춰 놓습니다. 자, 이렇게 손, 양손으로. 자, 이렇게 해서 화면을 맞춰 놓은 다음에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제 완벽하게 화면이 차게 되죠. 자, 이거를 이제 여기까지 그, 어, 제가 만들어 온 영상을 예, 예, 이제 화면에 옮겨 놨으면은 요 체크 버튼을 눌러서 어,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미디어로 들어가서 그 썸네일 만들어 놓은 거를 이제 썸네일 그 캡처해 놓은 것을 찾아서 이쪽으로 옮겨 놔야 되겠습니다. 타임라인으로. 여기 캡처라고 조금 캡처라고 써 있습니다. 이 캡처를 하게 되면은 아, 여기 바위섬이라는 제가 캡처해 놓은 그 바위섬이 에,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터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 앞에 바위섬이 앞으로 어, 타임라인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어, 일단 또 확인 버튼을 눌러서 버튼 눌러서 이렇게 완벽하게 타임라인으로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시키게 되면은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어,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되게 됐습니다. 자, 일단 스톱을 시킨 다음에 다시 원위치 시켜서 여기 보면은 플러스라고 써 있는 게 있습니다. 아, 아, 다시. 아, 여기 그 플러스라고 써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아, 이 영상을 바뀔 때마다 그 화면을 전환할 때 멋있게 하기 위해서 애드립을 넣는 거죠. 여기서 하나 선, 선택을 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강력한 것이라는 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하고 스테이지 넣고, 어, 이렇게 화면이 전환할 때마다 바뀝니다. 아, 그래서 이걸 또 확인을 누르면은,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완전히 바뀌게 되죠. 이렇게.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전환이, 예, 화면이 변환이 됩니다. 이렇게. 자, 자, 스톱을 하고, 어, 원위치 시켜놓고, 이거를 다 된 이제 그 썸네일과 그 녹음한 영상을 이제 편집을 다 했습니다. 해가지고 이거를 유튜브로 올리기 위해서는 유튜브로 넘기게 됩니다. 예, 공유를 보내게 되죠. 자, 공유를 보내겠습니다. 여기 이게 그 공유로 보내는 건데요. 자, 이게 누르게 되면은 여기 내보내기, 내보내기라고 써 있습니다. 요 내보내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광고니까 건너뛰고, 자, 여기에 어, 타임 그 이, 이 라인이 하나 생기는데, 어, 이렇게 그 로딩이 되면서 백 퍼센트가 로딩이 돼야 됩니다. 지금 현재 요 빨간 바가 지금 이렇게 뜨고 있는데요. 이게 백 퍼센트 뜨게 되면은, 어, 옮겨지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시간은 조금 걸립니다. 자, 기다려 보죠. 자, 어, 지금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네. 아, 한 삼십 퍼센트. 지금, 어, 유튜브로, 유튜브로 올리기 위해서 유튜브 앱으로 지금 이동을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음. 한 오십 퍼센트쯤 됐네요.
이걸 이제 내보내게 되면은, 어, 유튜브 앱에서, 어, 이제 제목을 다시 쓰고 또 설명을 써서 이제 올리게 되는 거죠. 음, 자, 팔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자, 구십오 퍼센트. 네. 어, 요건 광고니까 닫고. 자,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유튜브를 이제 옮겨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그 공유 보내는 거 있고, 삭제하는 게 있고, 여기는 플레이가 이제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 이 지금 현재 그 유튜브 앱으로 잘 들어왔나 확인하는 과정으로 이걸 한번 눌러봅니다. 자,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은, 자, 지금 그 키네마스터에서 편집된 그런 영상이 나오게 되죠. 네. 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테스트를 했으니까 끝마치도록 하고 다시 뒤로 가서 여기 공유 있지 않습니까? 이 공유를 누르게 되면 이제 유튜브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공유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공유를 누르게 되면은 아, 유튜브 앱이 나오죠. 유튜브 앱을 터치를 해서 유튜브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바위섬이라는 그, 어, 영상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이제 유튜브 올리기 위해서는 여기다 제목을 쓰고, 어, 제목을, 에, 제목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목이 이제 바위섬, 바위섬인 바위섬 이렇게 쓰고, 또 밑에다는 뭐 이병남 색소폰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설명에 필요하면은 어, 설명을 써도 괜찮습니다. 다 이제 다 됐으면 다, 다운을 시키겠습니다. 다음 넣고 업로드 시키고, 네.
그러면은 지금 아까 영상을 만드는 게, 어, 지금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 중이죠. 요게 다 이게 백 퍼센트가 되면은 지금 팔 퍼센트, 어, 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의 시간이 예, 걸리게 되겠습니다. 뭐 짧은 거는 영상이 짧으면은 그 시간이 빠르고 영상이 길면은 좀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통 한 사, 오 분짜리 이게 지금 영상이 아마 한, 어, 한 오, 육 분, 합치면 한 사, 오 분 정도 걸릴까 말까 하겠습니다. 한번 보죠. 아, 이 영상이 다 올라가게 되면은, 아, 여기에 보관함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다 뜨게 되면은, 다 되게 되면 보관함을 누르, 누르게 되면은 이게 뭐냐면 제 유튜브, 제 사이트에 저장해 놓을 수 있는 그 장소입니다. 예, 그 보관함으로 들어가고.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이 지금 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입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쭉 이렇게 보관되어 있죠. 예, 이렇게 쭉 보관되어 있습니다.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죠. 아, 아, 지금 칠십일 퍼센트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팔십이 퍼센트. 자, 조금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자, 네, 한 가지 이, 더 말씀드릴 게 있다면은 지금 현재 유튜브에 올리는 과정은 슬라이드 메시지에서 어, 영상을 만드는 것이 올라오게 됩니다. 아까 제가 어, 썸네일하고 어, 메시지 슬라이드하고 합성을 해서 편집해서, 어, 편집을 해서 만들어 올라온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는 게 아니고 슬라이드 메시지 앱에서 어, 만드는 영상만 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최종적인 그 썸네일로 만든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이 있습니다. 어, 거기에 들어가서 또 다시 이 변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변환을 시켜가짐으로써 그 완전한 그 썸네일 영상이 만들어지는 에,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은 다음 한 단계 에, 더 남은 것은 그 썸네일하고 어, 스테, 유튜브 스튜디오 앱으로 만드는 영상을 완벽하게 에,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어, 과정을 다음번 그 기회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십오 퍼센트, 어, 구십오 퍼센트 지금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백 퍼센트 처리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자, 어, 여기 보면은, 아, 아, 지금 현재 이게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 보관함을 누르게 되면은 내 업로드된 영상이 아, 이렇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까 썸네일로 만든 영상이 나오는 게 아니고, 네, 부연 설명을 한 겁니다만은, 어, 이 썸네일로 만든 이 영, 예, 저, 썸네일 영상, 이, 저, 영상입니다. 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오고, 지금 그 슬라이드 메시지로 만든 영상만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을 다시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아, 자, 이걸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네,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유튜브에 올리기까지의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자, 아, 그래서 제 사이트로 처음에 가서 제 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 뒤로 가기를 해서 아, 처음 한번 제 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유튜브 들어가서 이병남 색소폰을 치면은 아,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예, 지금 현재 스, 어, 슬라이드 메시지로 만드는 유튜브에 올라간 겁니다. 이거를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썸네일로 만들어진 그 첫 간판이겠죠? 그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다시 한번 영상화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것을 끝마치겠습니다.